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편의점에서 오 제가 오늘은 도시락을 사왔습니다 자 압도적 두께 두툼한 한박정식 자 오늘은 한박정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뀨우 갑니다 전자레인지 돌립니다 야호 예 네, 지금 전자레인지 데워왔습니다 자오우야 계란이 올라가있어 계란이 하나가 그냥 통째로 오, 와 예그한 박스 에 오. 자 요거 요 야채 아야 이거 기가 막히네 예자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음음음 음, 음. 야채 아구 음와 이렇게 두툼해요 와 보셨어요 와와야 이건 야 어떻게 이게 편의점 도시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? 야 대단하다 와음 음음음 야음어 음. 아, 이거 쌀도 농협 쌀이에요 지금 보니까 음와한박스 테이프 음 와. 야, 계란 후라이가 여기 들어가는 게와 진짜 대박입니다, 대박. 와, 정말, 와, 거의 또 반숙 아닌가, 반숙 은아니가 음, 와, 야들야들해요, 반. 와, 계란이, 와, 후라이가 야들야들. 야, 진짜 압도적이네. 와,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건데, 처음 봐요, 처음 봐. 음, 와, 진짜 감탄사만 나오네요. 예 네. 자 그리고 요거 열량을 제가 한번 봤어요 요게 보니까 726kcal 이렇게 돼있구요 예 네. 맛있을 것열량은딱 봅니다 음. 야, 이거 맛이, 와, 톡 쏘는 거. 음. 음. 오늘, 도시락 정말 잘 골랐습니다, 네. 잘 골랐어요. 누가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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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거, 이거, 이거. 누가? 오늘 선택한 게 이거예요. 이렇게 생긴 거였어. 압도적 도시락, 압도적 도시락. 요거, 요거, 요거거든요. 요거. 음. 와. 음. 어우 어, 감자도 있네. 어우 와. 야, 이 두툼한 거, 이거. 와, 이거 웃 음. 이게 지금 가격은 5,900원이에요, 보니까. 한박대기에, 계란에, 밥에, 이반, 오우. 어. 오우, 어, 괜찮네요. 음. 음. 아, 와, 이건, 강추 드리겠어요. 와, 와. 제맛에딱 좋아요. 음. 음. 밥도 고소고소라고. 와. 감자에, 몽, 한 박스에, 그. 음, 와. 이게 이제 아마 그, 외국 스타일의 어떤 그런 한박 그거다 보니까, 김치가 아니고, 요거 요걸로 이제 매콤함, 이렇게 느낌을 탁 잡은 것 같아요. 음, 와. 어, 근데 벌써, 벌써 다 먹었네? 하 <laughs> 아, 아 맛다, 음. 아, 도 저걸 어떻게 이렇게 한번 먹겠네요, 음. 아이, 한박색. 아, 주만한 박스. 아 보기만해도 든든요 음, 음. 음. 아, 이거, 소주가 톡톡 터지네, 음. 이거 음. 식감이 또 끝내주네요, 가 아우, 벌써 후다닥 다 먹었어요. 엄마. 음. 됐구만. 다음 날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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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비함들 잡고. 음. 있고, 식감도 있고 <laughs> 와 정말 깨끗하게 먹었죠 금다와 와, 와. 자또저 한박정식 도시락 와 편의점에서 구매한 도시락입니다 와 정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와 자, 저는 제 입맛에 너무 잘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아주 저아요